그래서 왜 이렇게 비쌀까요? 그러면은 왜 이렇게 비쌀까요?
약이 생각보다 약이나 검사가 다들 가격이 있기는 한데 우리나라는 보험 체계가 잘 돼 있어서 보험에서 어느 정도 커버하고 그다음에 이제 내가 내는 돈이 생기게 되는데 아직은 나라에서 이 보험 적용이 안 되는 국가 예방 백신이다 보니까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이 좀 부담되는 게 있습니다.
네. 그쵸. 예방 백신. 일단은 이제 제조 회사 자체가 이제 비싸게 공급을 하니까 아무래도 뭐 이제 병원에서도 한도 끝도 없이 이제 뭐 가격을 낮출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. 얼마 전에 또 이제 대표적인 이제 그 예방접종 회사가 가격을 올렸어요, 사실. <laughs> 올렸죠. 올려서 산부인과 학회에서도 되게 반발도 있었고 뭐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또 병원도 그렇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또 공급가를 좀 올려야 될 수도 있으니까. 저희는 근데 아직 안 올렸어요. <laughs> 저희는 아직 안 못 올렸는데 또 올려야 되니까 또 이거를 이제 맞으시려고 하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되게 좀 부담이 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독점 체계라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지금 가다실 국가 그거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종류밖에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좀 그 제약회사가 약간 횡포를 <laughs> 부리는 건가 싶기도 하고. 근데 사실 그 제약회사 입장에서도 이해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게, 이렇게까지 보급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과 실험이나 이런 거를 많이 했겠어요. 사실 약 하나 이렇게 만들어지기까지 굉장히 많은 뭐 시간과 비용이랑 많이 되잖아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해는 하는데, 근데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공급가가 좀 비싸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대신에 그래도 가다실 4라든지 서바릭스 같은 경우는 만 12세죠. 그 나라에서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비용 이제 무료로 맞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린이들은 잘 모르니까 어머니께서 꼭 이런 것들은 무료로 미리 챙겨주시면 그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인유두종 바이러스 백신을 총 3차 맞아야 되는데 그러면 한 가격이 하나 맞을 때 한 20만 원대 정도 하니까 한 6, 70만 원 정도 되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그렇지만 자궁경부암을 예방할 수 있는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평생 나의 자궁경부암을 위한 보험이라고 생각하시고 꼭 백신 접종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.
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약간 좀 와닿는 것 같아요. 약간 보험 드는 것처럼.
<laughs> 네.
그러니까 쓸데없이 사실 보험 이런 거 보험료 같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.
<laughs> 맞아요.
저 약간 실비 쓸데없다고 이거 나와요. <laughs> 저는 약간 실비가 쓸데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<laughs> 실비 드셨어요?
근데 또 이게 병원 가서 <laughs> 나중에 실비를 받으면
아, 실비 하고 계시구나.
네. <laughs>
<laughs> 아, 죄송해요. 너무 <laughs> 사실 혜택을 받고 계시구나.
실비 받으면 아 이래서 네, 아 이래서 내가 실비를 했지. <laughs> 이런.
<laughs> 아, 그런 기쁨이 좀 있으세요?
네.
그래서 저는 이게 실비 같은 거 약간 제가 약간 저도 좀 뭐랄까 선입견 같은 게 있어서 약간 이런 사보험회사는 약간 다 사기다.
<laughs>
<laughs> 제가 약간 이런 마인드가 좀 있어가지고
저도 보험을 잘 안 믿었는데 그리고 들고 나서도 실비 언제 받겠어?
네, 네.
언제 우리가 솔직히 뭐 감기로 가서 실비를 받진 않잖아요.
그쵸, 그쵸.
뭐 몇만 원 이하면은 받을 필요 없다고 하니까.
맞아.
근데 제가 <laughs> 작년에 그 수술했잖아요.
아, 맹장.
맹장 수술. 근데 제 맹장을 팔고 실비를 정말 많이 <laughs> 받았거든요.
아. 아, <laughs> 거의.
<laughs> 그래서
이번 수술비만큼 나와요?
더 나와요.
더 나와요?
그러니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,
네, 그래서 네네.
어머나.
실비가.
그래서 이게 실비보험이랑 손해보험 두 가지가 있는데 손해보험은 수술비도 지원을 해주는 보험이었더라고요.
아.
저도 모르고 가입을 했는데 그래서 <laughs> 제 맹장 값을 <laughs> 톡톡히 받았어요.
오. <laughs> 아, 더 톡톡히 받으셨네, 진짜.
네.
<laughs>
그래서 혹시 수술에 대비하면 실비는 진짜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구나.
네.
또 그런 면에서는.
그냥 외래는 별로 효과 없는데. 네.
음.
얼마나 받아요?
거의 한 100만 원 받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보험도 되고 그때 저는 이제 병원 직원이었으니까 직원 할인 받았는데 저는 직원 할인 그게 그 세부 영수증에 다 나오거든요.
음. 아, 그러게요, 진짜.
얼마 할인 받았는지.
아.
그래서 그건 빼고 주는 줄 알았어요.
예.
근데 그거 신경 안 쓰더라고요.
같이 다. 하긴 그거 하면 차별이죠, 사실.
네, <laughs> 역차별.
그거는 그 줘야지, 그대로. 그러니까 역차별이지, 진짜.
<laughs> 그래서 저는 할인 받은 만큼 더 실비를 받아서 네, 다들 실비 지금 가입하시.
아, 그렇구나. <laughs> 아, 요새는 또 실비도 근데 까다로워져가지고 옛날만큼 혜택도 줄고 뭐 그랬다 그러더라고요.
<laughs> 아, 맞아요. 그렇대요. 네네.
그래서 근데 이제까지 제가 막 저는 막 수술이나 이런 거를 할 기회가 없었어서 그런지 옛날에도 보면은 막 무슨 서류만 막 잔뜩 떼가고 실제로 환자분은 막 못하는 경우도 있고 막 이런 경우 있잖아요.
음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네네.
그래서 아, 실비는 역시 안 돼, 안 돼 막 이랬는데 그래서 저희 남편도 사실 들었거든요. 그래서 한 10만 원씩 막 내고 있는데 왜 내니? 그거 왜 해야 하니? 그거 도대체 너 왜? 근데 그렇게 오히려 이렇게 약간 사실 사용 안 하면 보험회사는 이제 그냥 나가는 돈이잖아요.
그쵸, 그쵸.
근데 그렇긴 한데 이제 가다실 같은 뭐 자궁경부암 백신 주사는 실질적으로 나한테 도움이 되면서 하는 이제 일종의 진짜 보험 같은 거니까 확실한 보험, 진짜 확실한 보험.
한 번에 큰 돈 나가는 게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약간 매달 돈을 모아가지고 뭐 내년에는 맞아야지 이렇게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리고 저희 병원은 세트로 하시면 <laughs> 좀 할인도 됩니다.
네.
<laughs> 아무래도 처음에 한꺼번에 하시면 비용도 많이 좀 부담이 되시니까 조금 할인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. 그거는 한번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끔씩은 이제 이벤트 같은 거 할 때도 있어요. 자궁경부암 백신 주사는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그런 것도 약간 시기를 잘 맞추셔서 <laughs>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